네, 안녕하세요. 가디언즈 게임투입니다. 이번에 해볼 컨텐츠는 <coughs> 이번에는 <coughs> 제 핸드폰이 완전 부서졌거든요. 어쩌다 부서졌냐면은 놀이터에, 아니 그냥 흔들리는 의자에서 놀고 있어서, 근데 실수로 벽에 푹 떨어뜨렸는데 뻥! 아니 짱! 이렇게 소리 나면서 그냥 액정이 다 날라가고 glitch, 이 정도로 glitch가 나오면서 그리고 구멍이 뚫렸어요. 그래서 제 새로운 핸드폰을 샀습니다. 예, 이거 보이세요? 잠깐만, 언박싱. 아! 아! 예, 여기까지 했거든요. 잠깐만요. 아하! 빠하! 우와. 이건 뭐냐? 과연. 오, 우와! 와. 와, 이거 보이시나요? 따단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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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단. 하하. 이거 핸드폰 없으면 제 얼굴이 공개되네요. 하지만 핸드폰 있으니까 얼굴 공개 안 되지롱. 이렇게 가릴 거지롱. 뒤에 보면 짜잔! 야, 이렇게 멜론 색깔이고 카메라가 3개나 달려 있습니다. 이렇고요. 자, 그렇다면은 오늘 언박싱 성공인데 어떻게 끼는 거냐? 아, 배터리가 없나? <laughs> 배터리가 없나 봐요. 어쨌든 가봐. 아, 차고 이거 왜 이렇게 차고 왜 이렇게 차고 아 차고 아 차고 아 차고 아 차고 아 차고.